안녕하세요. AI 시대를 선도하는 하이크비전의 영상 보안 기술과 솔루션을 만나다. 오늘 소개해드릴 하이크비전 쇼룸은 항저우 하이크비전 본사 건물에 위치하며 하이크비전의 오늘과 내일을 여러분께 선보이고자 마련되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이십 년간 영상 보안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시작하여 영상 감시 산업 분야의 디지털화, 네트워킹 및 지능화 혁명의 선구자이며 네트워크 카메라, 아날로그 카메라, 디브이알, 엠브이알 및 비디오 인코더를 포함한 모든 개별 장비에서 각 일 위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이천십육 년부터 보안 제품의 AI 기술을 접목하였으며 이를 통해 AI 기술의 광범위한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크파이터 X 기술은 dual 센서로 사람의 눈을 모듈화하여 색상과 휘도 정보를 별도로 처리하며 고정밀 이미지 융합 알고리즘과 결합하여 영상의 컬러와 세부 장면을 모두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저조도 환경에서 다크파이터 X 카메라로 촬영된 움직이는 도시의 실시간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우선 고급 비디오 캡처 기술 팔 케이 고해상도는 원활한 이미지 stitching, 이미지 안정화 및 defog 기능을 사용하여 보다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 기술을 통해 더 넓은 영역의 영상을 필요로 하는 특정한 시나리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두 가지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팔 케이 야외 울트라 에이치디 카메라를 사용하여 단일 대상 영역의 해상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요 스포츠 이벤트의 경우 zoom in으로 확대한 후 고화질로 계속 촬영할 수 있습니다. 관객의 모든 제스처를 명확히 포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움직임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활한 영상 stitching 기술을 적용하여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stitching 유형에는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가 있습니다. 이 중 이백칠십 도 파노라마를 가장 권장하고 있으며 이는 두 개의 파노라마 모니터링으로 사각지대를 줄여줍니다.
일반적인 단안 카메라는 평면의 알지비 컬러 이미지를 캡처하여 물체, 거리 및 높이와 같은 실제 정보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triple 렌즈 카메라를 활용하면 복잡한 환경에서도 고품질의 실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시스템의 호환성 및 대상의 모션 분석의 정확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현재 보여지는 영상을 보시면 구조 분석을 통하여 비디오 감지 시스템의 실시간 시뮬레이션 결과가 디스플레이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 화면에서는 이십사 시간 연속으로 장거리 표적 감지, 속도 및 거리 측정이 가능한 고정밀 레이더로 감지된 시뮬레이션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화면 중앙에는 레이더와 비디오 데이터의 조합과 표적 감지 및 방향의 결과가 표시됩니다. 레이더와 비디오 데이터를 융합하여 다차원 방향에서 데이터를 모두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을 출시했습니다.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을 통해 파트너사의 지능형 알고리즘을 빠르고 간단하게 개발할 수 있으며 시나리오 기반 세분화된 응용 프로그램과 지능형 산업 관련 개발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합니다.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은 파트너사에게 무료로 제공하며 중소기업의 지능형 개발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은 사십 개 이상의 일반적으로 두루 사용되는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하루에 삼천오백만 개 이상의 기능 호출을 처리하고 만 개 이상의 트레이닝 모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에너지 산업을 포함한 vertical 산업의 세부적인 시나리오를 위한 모듈입니다. 올해 보안 전시회를 통해 테이블 위에 소화기, 굴착기, 헬멧, 감자칩 및 기타 항목을 감지하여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감지 알고리즘은 에이아이 오픈 플랫폼을 통해 트레이닝하여 카메라 단에 적용하며 지능형 감지 요구와 다양한 시나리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솔루션은 각각의 영상 단말기용으로 설계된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입니다. 클라우드 플랫폼과 빅데이터 서비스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동시에 각국의 정부, 표준, 조직, 보안업계 및 전세계 사용자에게 디지털 시대의 데이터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이크비전은 실시간 화면, 재생 및 영상 백업을 포함한 상황에서 얼굴과 신체에 대한 프라이버시 마스킹 기술을 제공합니다. 현재까지 개인의 사생활 보호로서 다양한 현장 및 산업 환경에 적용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산은 기업 운영의 엔진이며 생산 공장의 실시간 상태를 파악하고 관리자 능력을 향상시키며 생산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현재 화면은 하이크비전 통로 생산 공장의 개요이며 전반적인 시나리오 생산 아이오티를 구축함으로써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 데이터화하였습니다. 하이크비전 통로 생산 공장은 태양광 에너지, 에너지 소비 분석, 에너지 폐기물 관리 등을 포함한 일련의 에너지 관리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든 응용 프로그램은 공장의 에너지 효율과 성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에이아이 영상 기술을 이용하여 위반 행동을 실시간 알람으로 나타나고 각 작업장의 위반 횟수와 순위로 관리하여 위반 행동을 케이피아이 평가로 관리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종합지표 시스템을 통해 디지털 세계에서 쓰리디 모델을 재구축하는 알앤디 파크 관리 플랫폼입니다. 관리자는 인원정보, 차량정보, 화재 경보기 및 에너지 소비량, 회의실 이용 가능 여부 등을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고 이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인사관리 플랫폼은 데이터 인식과 융합을 기반으로 출입구의 사람 흐름, 방문자 수, 당직자 수, 알앤디 파크 전체 출석 등을 제시해 관리자가 실시간 상황을 명확히 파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차량관리 플랫폼은 차량 입출차 현황과 주요 출입구 세 개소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각 주차장 이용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동시에 더욱 주차 운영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화재 경보기는 비디오 검토와 확인을 직접 트리거할 수 있습니다. 화재 위험은 초기에 지능적으로 감지될 것입니다. 보안 시스템과 소방 시스템의 효율성으로 편리한 소방 상태 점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시 생활을 하면 온갖 문제에 부딪힙니다. 어떤 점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스마트홈, 지능형 교통 시스템, 스마트 비즈니스, 스마트 제조 및 도시운영센터 등 이 전시 영역에서 삶을 바꾸는 솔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시관리팀은 각 지역의 운영 상황을 줄이거나 시각화하고 충분한 데이터 수집 및 처리되는 현재 상황과 과거 상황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사차원 디지털 모델을 기반으로 장소, 도로, 건물, 시설 등 다양한 분야와 사용자가 도시 단위에 대한 통일된 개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아이에스, 유쓰리디, 비아이엠 및 기타 기술을 활용하고 모든 종류의 데이터를 계층처럼 통합함으로써 서로 협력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하이크비전은 고객의 수요를 충족하는 기술 혁신을 달성하고 꾸준히 발전을 이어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파트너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긴밀한 협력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하루빨리 팬데믹 상황이 종식되어 파트너 여러분들을 저희 하이크비전 쇼룸에 모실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